당뇨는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병원에서 혈당이 높습니다 라는 말을 듣기 전 이미 수년 동안 조용히 혈당을 망가뜨린 생활 습관이 몸속에서 계속 반복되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겉보기엔 사소하지만 꾸준히 반복되면 췌장을 고장내는 당뇨 유발 습관 4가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오늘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아침 거르고 점심 폭식, 그리고 밤 야식. 아침 안 먹고 점심에 폭식, 저녁엔 라면 밥술 안주, 그리고 밤 십시 과자 또는 과일, 이 정도는 괜찮겠지? 이 패턴이 췌장을 가장 빠르게 지치게 하는 습관입니다. 아침 공복 혈당, 바닥 폭식 혈당 폭등 인슐린 과다 분비, 췌장 과부하. 당뇨는 단 음식 많이 먹어서 생기는 게 아니라 혈당을 롤러코스터처럼 확 올리고 확 떨어뜨리는 습관 때문에 생깁니다. 밥보다 더 위험한 마시는 당, 믹스커피, 과일주스, 이온음료. 나는 단 음식 잘 안 먹으라고 말하지만 믹스커피 한 봉 설탕 45스푼, 과일주스 과일이 아니라 액체 설탕, 이온음료, 라떼, 캔커피, 심지어 요구르트도 당폭탄. 문제는 마시는 당은 배가 안 부르기 때문에 계속 들어간다는 것. 혈당이 조용히 올라가고 췌장은 조용히 망가집니다. 커피는 괜찮다 시럽 넣은 순간 당뇨 유발 음료로 변합니다. 식후 바로 눕기, 혈당을 지방으로 보내는 가장 빠른 방법. 밥 먹고 TV, 스마트폰, 소파 혈당이 온몸에 돌다가 지방 창고에 저장. 근육이 움직이지 않으면 혈당은 지방으로 변환됩니다. 그래서 복부 비만, 지방간, 당뇨 전 단계로 이어짐. 해결법은 단순합니다. 식후 10분 천천히 걷기. 동네 한 바퀴, 마당 한 바퀴면 충분합니다. 혈당 조절은 약이 아니라 식후 10분 걷기에서 시작된다는 연구가 있을 정도입니다. 불 켜고 자는 습관, 멜라토닌 억제, 인슐린 고장. 많은 사람들이 TV 켜놓고 조명 둔 채로 잠듭니다. 눈을 감아도 우리 뇌는 빛을 감지합니다. 빛이 들어오면 멜라토닌 분비가 차단되고 멜라토닌이 멈추면 췌장이 혈당 제어 모드를 OFF 시킵니다. 실제 연구. 잠잘 때 불을 켜고 자는 사람은 어둡게 자는 사람보다 당뇨 발병 위험이 약 2.8배. 미국 노스웨스턴 대학 수면의학센터. 결론. 밥 안 먹는 것보다 불 안 끄고 자는 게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 당뇨는 밥 때문만이 아니라 생활 방식 전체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 기억하세요. 아침 거르고 폭식하지 말고, 마시는 당 줄이고, 식후 10분 움직이고, 잠들기 전에 불 끄기. 몸은 여러분이 한 행동을 정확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당뇨는 유전병이 아니라 습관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당뇨를 막는 식사 순서와 블루베리 농장 주인들이 실제로 실천하는 10분 혈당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다음 편 꼭 확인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